이제는 김종철 대표님 모시고 흔들리는 투자 마음을 어떻게 가져야 될지, 그리고 후장 남은 두 시간 동안 시장 한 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오늘 마음이 많이 흔들거리고 그러시죠? 저도 오늘 지금 공개 강의를 하고 있는데 아, 투자자 마인드가 많이 좀 흔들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제 먼저 지금 주가가 조정받는 건 이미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에, 역시 불라드 총재의 발언들이 굉장히 크게 파고를 준 거죠. 근데 사실은 복합적인 요인이 작용한 거죠. 어, 이 세인트루이스의 그 발언 말고도요. 사실 금요일 날이 미국의 선물 옵션 많이 겼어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런 부분들이 하나가 있고요. 아, 또 하나는 바로 델타 변종 바이러스, 이 악재가 겹치면서 오늘 주가가 하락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우리가 중요한 것은 그럼 얘를 뭔가 돌릴 만한 계기가 있어야 되잖아요. 그때 여러분들은 화요일 날 주목하시기 바랍니다. 미국 시간으로는 화요일이고요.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수요일 날 새벽입니다. 바로 뭐냐면 이번에 전도표가 찍혀놨을 때 이걸 거의 무시한 듯한 발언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로 제롬 파월 의장이죠. 지금 제롬 파월 의장의 하원 증언이 바로 화요일에 했기 때문에 어떤 발언을 하느냐. 만약에 말을 바꾼다 그러면 주가 한 번 정도 충격받을 수 있겠지만 그게 아니고 기존의 의견을 그대로 한다 그러면은 조금 완충 역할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그다음에 그래프를 보고 잠깐 말씀드릴게요. 지금 특히 최근에 주가가 하락이 깊게 나타나는 것이 화면에 보여주시지 다우가 좀 깊게 하락을 보여주고 있죠. 나스닥은 괜찮죠. 나스닥은 주가가 조정받아도 견조한데 지금 보시다시피 다우가 크게 조정받습니다. 그럴 때 야, 너 어디에서 주가가 뜰래 그럴 때 이럴 때 우리가 사용하는 게 있죠. 바로 마틴 구간입니다. 요 마틴 구간은 이 앞에 예를 들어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입니다. 이천십팔 년도 일월 달에도요. 주가가 이렇게 내리쳤을 때 마틴 구간, 특히 얘는 확률적으로는 이십 외봉일 때는 마틴에서 백이십에서 뜰까 싶은데 뭐 만에 하나 내려온다 해도 이백사십, 바로 여기가 강력한 지지가 된다. 그러면 얘가 좀 더 밑으로 내려갈 수 있겠지만 요 하단, 한 번 더 빠진 요 하단 구간에서부터는 저점 매수가 놓여졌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요 구간은 굉장히 주목을 해볼 만한데 여기 아까 얘기했던 대로 제롬 파월의 의견 이런 부분을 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한 이러한 상황 속에서 국내 주양 잠깐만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눈으로 보시기에도 양쪽 시장을 보면은 코스닥이 좀 견조하죠. 이게 뭐냐면 우리가 코스닥, 얘가 코스닥 같은 경우는 보시면 얘가 두 칸바가 여전히 위에 있죠. 오일선만 무너져도 부담스러운데 얘가 오일선을 깨려면 진돗개 원리에서 잠깐 여기서 분봉을 잠깐만 보겠습니다. 여기 분봉을 잠깐만 보시면요. 이 오일선이 여기 화면에 녹색으로 표시되는 삼십, 육십하고 동급인데 이게 외봉이니까 얘는 견조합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덜 빠지고 먼저 튕겨 올라갈 수 있는 것은 코스닥이다라고 할 수 있겠고요. 반면 코스피는 여기 오일선을 깨고 내려가고 있는데 이건 왜 그러냐면 여기는 빨간 게 이게 외봉의 영향권대 있는데 얘는 지금 현재 쌍봉의 영향권대에 놓여졌습니다. 다시 말씀드려서 얘는 지금 주가 흐름이 이쪽과는 다르게 쌍봉 영역. 그러니까 얘가 이미 진돗개 새끼 두 마리가 나와 있기 때문에 얘가 오일선을 깨고 나갑니다. 결론.
오늘 코스피 시장을 보면 먼저 마디존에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익숙하시죠? 아, 이미 작년 여러분 우리가 삼월 달부터 이 장을 보셨을 때 주가가 조정할 때 이게 진짜 꺾는 건지 안 꺾는지를 분석할 때마다 얘가 마디존이 아니라는 말씀드렸는데 얘는 오일선 바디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얘는 아 마디존에 와 있구나 이렇게 보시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이 장은 끝난 부분들은 아니다라고 판단되고 있고요. 이럴 때 의미가 있는 선은 바로 직전 저점대 라인, 요 직전 저점대 라인이 어떻게 되는가를 좀 확인하는 과정들이 필요하다. 대신 코스닥이 먼저 돌아선다 라는 말씀 보시면 되겠고요. 다만 마디존에 와 있고 현재 상대적으로 코스피가 좀 더 조정받는 것은 여기 이게 쌍봉, 여기에 외봉이기 때문에 이쪽이 먼저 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이러한 가운데서 오늘 주요 종목군들 솔루스 첨단, 에이피시스템, 서린바이오, 여기서 솔루스 첨단 같은 건 이미 국고처에서 자세하게 말씀드렸죠. 내년 이천이십 년도에 올리드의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뭐 빅사이클 같은 경우 크게 대두가 되는 이런 부분이 나타나고 있고, 특히 뭐 애플 관련된 호재도 있기 때문에 이런 종목군들이 상대적으로 비교적 좀 강하게 움직이고 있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에이피시스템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죠. 노트북이라든지 뭐 태블릿 피씨라든지 이런 쪽에 올리드가 대중화되면서 이런 종목이 일단 핫하게 올라오고 있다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고요. 결국은 전체적으로 지금 시장의 전체 모습은 지금은 내려가고 있는데 충격은 받고 있는 건 맞지만 이것은 마지존에 대한 부분이고요. 큰 맥점의 흐름은 추세 여전히 괜찮다라는 판단입니다. 대신 그때 상대 주식은 코스피 쪽보다는 코스닥 쪽이 좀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맙습니다.